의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영상을 준비해 주시고요. 어젯밤 난리가 났습니다. 제이티비씨, 엠비씨, 한겨레, 동아일보 등등에서 이종호 블랙퍼스트, 이종호 블랙펄 인베스트 대표라고 하는 김건희 여사 계좌를 관리해 준 사람, 주가 조작에 연루되었던 사람과 녹취가 드러났습니다. 브이아이피에게 내가 임성근을 부탁하겠다, 사표 내지 말라라고 하는 녹취가 나왔습니다. 여러 곳의 녹취를 저희가 한 곳에 모아 보았는데요. 국민 여러분 꼭 들어주십시오. 지금 들으셔야 하고 이 내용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해 주십시오.
임성근이? 그러니까 말이야. 아니 그래서 그 임사단장이 저 사표를 낸다 그래가지고 전화 왔더라고. 네. 그래가지고 내가 절대 사표 내지 마라. 내가 브이아이피한테 얘기를 하겠다. 원래 그거 별 세 개 달아주려고 했던 거잖아. 그래서 이제 포항에 가서 임성근이 만나기로 했는데 이걸 문제가 되니까 이 사표 낸다 그래가지고 내가 못하게 했거든. 그래갖고 이가 이제 문자를 보낸 걸 나한테 포딩을 했더라고. 그래서 내가 브이아이피한테 얘기할 테니까 사표 내지 마라. 아, 너는 이 성근이랑 임사단장을 뭐 안 만났구나.
예.
진짜 이쪽 얘기 들으면 이쪽 놈이 맞고 저쪽 놈 말이면 저쪽 놈이 맞고.
그리고 그거는 간단합니다, 선배님.
음,
그러니까 법적인 걸 떠나서 고의적으로라도 물러나서야죠.
음.
그런 일이 있었으면.
그러니까 쓸데없이 내가 거기 개입이 돼- 돼가지고 사표 낸다 그럴 때 내가 그럴 거야.
예.
예, 한 번 더 정리하겠습니다. 대통령이 왜 그렇게 임성근에게 집착을 하지? 이 사건은 채수근 상병의 순직 사건은 임성근 지시에서 잘못된 건데 임성근이 아무런 안전장치를 준비시키지 않고 물속에 들어가게 한 것이 문제인데 온 국민이 알고 있는데 왜 대통령이 중간에 개입해서 임성근을 그렇게 구하려고 하지? 구하려고 하는 이유가 뭐지? 모두 놀랐습니다. 대통령이 전화를 하니까 국방부 장관부터 용산에 있는 비서실 그리고 공직기강 비서관, 국방비서관 모두 난리가 났습니다. 끝낸 검찰 단장을 시켜서 검찰 기록을 경북경찰청으로부터 회수해옵니다. 이제 경북경찰청까지 범죄 조직에 들어오게 됐습니다. 이제 이 큰 범죄 조직을 일망타진할 일만 남았습니다. 아니라고 아니라고 우린 임성근만 구하는 게 아니라고 했는데 이제 블랙펄 인베스트, 바로 김건희, 블랙펄 인베스트의 이종호, 그리고 임성근, 이 라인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 라인 속에서 임성근을 구하기 위한 블랙펄 인베스트 대표의 지난한 움직임이 있습니다. 여기서 임, 이종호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니에요. 나는 임성근을 몰라요. 만나진 않았어요. 라고 이야기하는데요. 브이아이피를 통해서 모두 구해줄 테니 사표 내지 말라라고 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뒤에 아주 중요한 녹취가 나옵니다. 여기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 공익제보자에게 너는 성근이를, 임성근 사단장을 안 만났구나. 그럼 이 말은 뭡니까? 내가 임성근 다 알고 있는데, 아, 너는 성근이를, 임성근 사단장을 안 만났구나 라고 공익제보자에게 이야기합니다. 이 이야기는 나는 임성근을 만났고 내가 다 알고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고, 임성근을 만나고 알고 있지 않고는 이렇게 하기 어려운데요. 발은 빼고 있습니다. 이렇게 발을 뺐건 뭐 했건 간에 브이아이피가 구해주게끔 했습니다. 그런데 맨 마지막에 이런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팔월 구일 날 대화입니다. 팔월 구일 날 사건이 터지고 임성근이 사의를 표명하고 그리고 났는데 다시 임성근이 사의를 회수하고 그리고 이종섭이 모든 사건 기록을 회수하고 팔월 이일이 지나고 난 다음 팔월 구일에 통화입니다. 그러니까 쓸데없이, 이게 이종호 얘기입니다. 쓸데없이 내가 거기 개입을 해가지고 사표 낸다고 그럴 때 내, 내라고 그럴걸. 사표 낸다 그럴 때 내라고 그럴걸. 괜히 내가 끼어가지고. 이 얘기가 팔월 이일인 팔월 이후인 팔월 구일 날 나온 이야기입니다. 세상에 다 드러났습니다. 김건희 여사가 관련되어 있다는 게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아 잠깐만요. 요, 요 보도는 어, 이십사 년 삼월 사일 날 이야기입니다. 지금 이렇게 난리가 나니까 이십사 년 삼월 사일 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괜히 개입해가지고 아 너는 성근이를 모르는구나. 이 얘기가 얼마 전에 녹취의 이야기라고 하는 걸 여러분께 다 밝혀드리겠습니다. 이것을 보고 국민들이 이야기해 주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한동훈 그리고 김건희의 카톡이 난리가 났는데요. 한동훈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다 공개하면 이 정부가 위험하다. 이런 이야기를 한동훈이 했습니다. 자기 내가 주고받은 카톡 다 공개하면 이 정부 위험하다라는 이야기했습니다. 한동훈 다 공개하세요. 이상입니다.